대한민국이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정치, 사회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그 5년을 살아오신 우리 태극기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좌충우돌 어떻든 간에 현재 대통령 자리에 오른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스스로 아, 이 배신의 정치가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추악한 것인지 지금 느끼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근간 회복조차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마음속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윤석열 정권 몰아붙일 필요도 없지만 윤석열 정권에게 나팔수 불듯 우리가 주인인데 씩 따라가는 노예적 행태가 아니라 우리가 중심을 갖고 윤석열 정부 잘한 건 잘했다, 탄핵 무효는 시켜야지 않냐라는 쓴소리를 할 수 있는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탄핵 무효 외쳐보겠습니다. 원천 무효는 탄핵 무효뿐입니다. 탄핵 무효! 원천 무효! 사기 탄핵! 원천 무효! 다음으로 이 무대를 신나는 곡으로 이어주실 김영선 애국가수님 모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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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지 당신을 좋아해. 그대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그대 절대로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이 생명 이 마음을 다 바치고 당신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당신을 사랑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혼자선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이 생명 이 마음을 다 바치고 당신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당신을 사랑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혼자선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아.